포기하면 안 돼요. 포기하면 되는 거야, 그냥. 포기하고 싶다고 느껴질 때 포기하지 마십시오. 포기할까라고 생각될 때 생각하지 마십시오. 이 생각하는 순간 그 충동은 급속도로 확산됩니다. 이루지 못할 것 같을 때 계속 나아가십시오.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포기한 게 아니라 이 포기했기 때문에 할 수 없었던 거야. 어? 그 사람들이 너한테 할 수 없다고 할 때 그 병신들이 대체 누구인데, 그 병신들이 너가 해낼 수 없다고 할 때 믿지 마. 너는 끈기를 가져야 돼. 어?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시작도 해보기 전에 미리 포기하지 마세요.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보고 그때도 안 될 때, 그때 마음을 편히 내려놓으세요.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보기 전에 포기하지 마십시오. 할 수 있습니다.